자, 팔 게임단의 응원단 팬 여러분들이 아주 대동단결해서 화이팅을 외쳐주고 계신 가운데 다섯 번째 세트가 시작이 됐고요. 모습을 먼저 드러낸 것은 다섯 시 지역에서 정명훈 선수였습니다. 일곱 시 지역에 자, 여기서 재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전태양 선수가 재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재개발돼야 돼요.
네.
두 선수 모두가 좀 페이스가 재발견도 돼야 되고.
네. 이신형, 뭐 이영호 선수 이런 선수들이 테란 라인에서 쭉쭉 치고 나가고 있기 때문에 되게 아마 정명훈 선수도 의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분발도 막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될 거고, 어, 그리고 역시나 뭐 전태양 선수도 항상 막 어떻게 보면 어리게만 봤었는데 지금은 어릴 나이가 절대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예, 지금은 확실하게 한 팀에서 그 라인을 책임져야 될 전태양 선수이기 때문에 책임감이 막중합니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에이스의 숙명입니다.
이 정말 정명훈 선수 하면은 SK Telecom 티원의 명실상부한 에이스였잖아요.
그렇죠.
아, 정말 나타나면 모두가 덜덜덜 떨 정도의 선수였는데 이제는 정윤종 선수에게
네.
음.
약간은 좀 자리를 뺏긴 듯한 느낌이 드는데 그러면 또 화나죠.
그렇습니다.
선의의 경쟁해야죠.
네. 도택명의 이런 중에 그래도 스타투에 넘어와서 가장 성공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정명훈 선수 분발을 해줘야 되겠고, 전태양 선수 선가스 가면서 군수공장 테크를 최대한 빨리 올려서 한번 흔들어주겠다라는 생각으로 출발을 하고 있네요.
네. 그쵸. 공중 간의 거리가 뭐 그다지 멀지 않다고 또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뭐 부스터도 생겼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테크를 올려서 의료선 생산, 뭐 드랍, 뭐 이런 식으로 경기 운영을 펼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원래는 그런 운영을 상당히 스타원에서 좋아했었거든요.
네.
스타투에서도 그런 운영들이 이어지긴 했지만 크게 실효를 거두지 못하는 좀 아쉬움이 좀 있었었는데 이번에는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정착길에 먼저 나서고 있었던 것은 정명훈 선수였습니다.
네.
네, 일단 가서 가스통 한번 찍어보고, 예, 가스 어, 채취율을 좀 바, 본다면 정명훈 선수 충분히 아, 이제 확인할 수 있는 상태가 될 텐데, 예,
네. 어차피 뭐 입구를 아예 애초에 막지를 않아서 뭐 봐도 상관없다 뭐 이런 식으로 경, 경기를 펼치고 있는 전태양 선수입니다.
아, 빨라. 이게 뭐야? 벌써 군수공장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정명훈 선수가. 전태양 선수는 어느덧 벌써 군수공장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통 들어오면 다 가스량을 이제 체크를 하거든요. 가스통을 이제 찍어 보니까 이제 확실히 그 부분에서도 이제 알 수가 있는 상황이죠.
네. 그리고 이제 먼저 해병을 찍는 모습까지는, 해병의 모습까지는 이제 파악을 하지는 못했지만, 예, 뭐 추가적으로 이 해병 이후에 뭐 사신 꾸준하게 찔러가지고 사신, 어, 화염차, 뭐 여차하면 땅거미지뢰까지 드랍을 해서 삼 컬러 드랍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아, 공격을 생각해 볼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자, 위로 가봅니다. 정명훈 선수의 건설로봇이 감시탑까지 갔었고요.
자, 그리고 네.
사령부 선택해주는데요. 정명훈 선수 우주공 올리고 뭔가 좀 발걸음을 재촉하고 있는 땅거미 지뢰까지 뽑아내고 있는데 정명훈 선수 이제 말씀하시죠.
일단 뭐 네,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령부를 건설을 하고 있는 거니까 뭐 전, 정명훈 선수는 이 타이밍에 들어오는 공격들은 다 막을 태세가 되어 있다라는 생각하에 이제 멀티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신 있다 이런 거겠죠.
그렇죠. 네.
네, 반응로에서 해병 한 육, 육에서 팔 정도의 해병만 보유한 상태에서는 바로 이제 반응로 달고 있는 군수공장에서 화염차만 찍어준다면 웬만한 드랍류와 드랍하면서도 정면 지역에 들어오는 공격은 막아낼 수 있는 형태고, 앞마당 쪽에 바로 사령부를 지은 것도 아니고 본진 지역에 지었기 때문에 방어를 할 수 있을 만한 준비는 정명훈 선수가 모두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야, 이렇게 시간차가 이렇게 또 약속이 난 듯이 어 앞마당이 없네.
네. 자, 들어갔는데 병력이 없어요.
의료선을 네, 이 자체만으로 지금은 정찰을 뭐 백이십 퍼센트 성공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이건 무조건 병력이 나왔다는 얘기고 이 병력은 내 기지를 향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렇죠.
네. 자, 일단 입구 쪽에서는 안정적인 수비가 될 것 같고요.
네.
자.
자, 이제 의료선이 잠시만 나오고 땅거미 지뢰가 일부가 매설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자, 위쪽으로 쫓아올라 다시 한번 쫓아 다시 한번 쫓아올라 땅거미 지뢰 태우고 갑니다.
자, 다시 한번 가서 자, 이것도 대충 시야에 걸렸어, 걸릴 거, 예.
끄트머리 살짝 걸리지 않았을까 싶은데, 자, 그럼 일단 여기서
네.
그래서 일단 그렇죠.
노크하고 여기 노크하고 띵동 띵동 누구세요?
정면과 예, 미네랄 지역을 같이 노리는 거거든요.
누구세요? 택배인데요.
예.
자, 택배가 아주 무서운
사실
예, 그냥 뒤, 근데 택배가 뒤로 와야 왜?
택배예요. 열어보면 난리 납니다.
어, 예.
열어보면 큰일 납니다.
이거는 예, 땅거미지뢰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스캔을 두 번 쓸 수 있는 형태고 상태고 떨어뜨리는 게 오히려 지금은 손해를 보는 겁니다.
자, 일단 여기서 한번
그렇죠. 의료선이 공격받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입구 다시 한번 택배라니까요.
예.
자, 수비가
아, 아니네요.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은폐 밴시까지 누르고 있기는 한데 이거 바이킹을 한번 아, 예, 밴시는 취소했네요. 예, 한번 눌렀다가 취소했어요.
음, 그러니까 모든 견제류에 대한 공격을 다 대비를 하고 있는 정명훈 선수입니다.
네.
네.
네, 땅거미지 하나 내려놓고.
그 어느 정도 상황이 정리가 되면은 또 사령부를 앞마당에 내려놓고 자원 채취를 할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너무 완벽히 막혔고요. 예, 이 정도면 정명훈 선수가 초반 출발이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까지 왔고,
네.
네.
밤까마귀까지 하나 추가를 하면서 바이킹으로는 추가적인 의료선 견제에 좀 완벽하게 방어를 하는 형태에서 트리플 사령부 하나 올리고 메카닉으로 체제 잡아가면 이거 정명훈 선수가 당분간은 주도권을 잡고서 흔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도 정말 다행인 건 전태양 선수가 아, 이거 어떻게든 피해줘야 되는데 이러면서 막 꾸겨 넣은 이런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뭐 그래도 다행인 전태양 선수입니다. 앞마당도 그냥 나가서 대놓고 짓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네.
자, 대놓고 지어서 효과를 볼 선수와 지금 뛰어와서 가고 있는 선수가 차이가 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완성은 아직 안 되는 상태. 앞마당, 그리고 다시 한번 바이킹.
네. 그리고 의료선이 올 수 있을 만한 곳에 지뢰를, 땅거미 지뢰를 매설을 해놓은 상황이고요.
전태양 선수가
네. 자, 이게 한 번만, 한 번만 와서
네, 와라 이거죠, 와라. 바이킹 잡겠다 이겁니다, 지금은.
낚아서 끌고 나와서 이쪽으로 오면은,
때려주면 일 대 일로 이기거든요. 한 번.
네.
자, 손님, 아, 자, 이게 이게 호객꾼이 호객꾼.
아, 네.
들어, 이거 잡고 싶잖아. 일로 와봐.
그렇죠.
이러, 이러는 건데 안 나가죠.
자, 다시 한번
들어오는 거 막으면 되지 굳이 나가서 잡을 필요 없거든요.
유혹에 안 넘어가. 유혹에 강한 남자 정명훈.
네.
그렇습니다. 예. 너무 뻔하게 지금 의료선이 보이는 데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정명훈 선수도 안 넘어가는 거고요.
네, 또 스캔을 뿌려봤는데, 어!
아, 자, 에... 아! 이게 여러 번 유혹에 넘어가는군요.
네, 그렇군요.
네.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더니만, 네.
역시 남자는 똑같아요.
네. 전태양 선수가, 예.
의료선이 또 여자잖아요. 예.
네.
여자 운전사가 있는데, 예.
의료선이 왜 이리 쪼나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전태양 선수가 그래도 뭐 확실하게 멘탈을 잡고 있네요.
네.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계속 여러 가지 액션들을 보여주고 있는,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전태양 선수에 비해서 묵묵히 힘과 예, 병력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네. 슬쩍. 슬쩍 한번 나가서 감시탑도 점령을 하면서 일단은 시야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겠다는 생각이고요.
네.
네.
bionic으로 그냥 가네요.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 메카닉 체제로 가다가 잡아가는 것이 조금 더 상대방의 예, 병력들을 몰아내는데도 좀 속 시원하게 뚫을 수 있을 만한 체제가 아닐까 싶었었는데,
음, 삼 탱크? 네, 삼 지금 공성전차기 때문에 자, 입구 쪽에 한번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어, 자, 스타 원 쪽의 시절이 좀 향수가 느껴지는 정도의 병력 진출입니다.
예.
자, 이쪽에 와서 자리를, 자리를 병력 딸려 들어갔어요.
어, 정명훈 뭐 하나요, 정명훈? 예, 바이킹 숫자도 줄어드는 바람에 지금은 전태양 선수의 이 공성전차에
어, 아, 예.
이것 때문에 그랬군요.
예. 근데 이거는
자, 이건 피해줘야
자, 앞마당 견제.
결국 막히는 병력이고, 예, 이 지역에 건물 타격받는 것이 더 클 수가 있습니다.
돼요.
바이킹 숫자가 지금은 뒤처지고 있는 상황이라,
자, 시야 밝히면서 여기는 이제 견제가 끝.
예.
여기는 계속.
네. 게다가 의료선 또 한 기가 있기 때문에 변수는 계속 지금 적용이 되고 있거든요.
예.
자, 바이킹이 계속 시야를 밝혀주고 있고, 자, 바이킹이 이렇게 전투까지 해줄 수 있거든요. 자, 병력.
문, 문제는 bionic 체제로 가다가 잡아가는 와중에 조이기 라인이 형성이 됐다는 겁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이 흔들기가 더욱더
예.
예.
효과적일 수도 있죠.
여기에 신경을 쓰고 있는데 일단 미네랄 뒤쪽으로 들어가거든요.
야, 뒤쪽, 자, 병력이 아무튼 뭐나.
아, 견제 전태양! 자, 의료선은 잡히긴 했지만 충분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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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주면서, 예.
어, 이거 반응이 약간 늦었어요.
자, 일군 일조사에 들어가고 있는 모습의 전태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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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정명훈을 흔들고 정명훈을
야, 이거 진짜 많이 잡았는데요.
이러면은 효과, 아우,
예.
예, 아까 화염차 들어간 건 일꾼을 많이 잡질 못했고요.
그러면서 지금은 건물 타격이 끝나지 않은 상황이고, 트리플 사령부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바이킹으로 계속 공중장악을 하고 있었던
네.
끝났네요.
중이라서, 예, 이거 충분히 이득을 보고 빠지는 거죠.
때린 거 끝났어요.
예,
예, 어쨌든 지금
예, 예.
병력도
추가적인 사령부를 대놓고 짓고 있는 상황에서 상대방의 해병이 좀 많이 살아남은 상태였었고, 예, 의료선 견제에 떨궜던 해병들도 다 정리가 되는 바람에 조이기 라인이 많이 헐거워졌다.
네.
네.
예, 빠져야지. 이 판단 진짜 훌륭합니다.
이게 이득만 잘 보고 잘 뺐어요. 탱크 한 기도, 공성전차 한 기도 다치지 않은 상태에서 여기 시야도 잡고 있고요.
네.
대놓고 나가서 짓는 사령부가 예, 전태양 선수 지금 현상을 말해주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자, 중간점에 병력을 포진시키기 시작하고 있는 정명훈 선수긴 합니다만 참 위험해 보입니다. 자, 언제 또 어느 쪽으로 들어갈 것인지 의료선 날아다니기 시작하고요.
그렇습니다. 예, bionic과 메카닉을 서로 이제 나눠서 가져갔었을 때, 체제 자체를 나눠서 가져갔었을 때, 어쨌든 공격의 주도권은 bionic 쪽에 있는 것이 분명하고, 그 공격에
요것도
네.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메카닉 병력을 구축하고 있는 선수들은 바, 감지탑을 여차하면 두 개 이상 지어주면서 방어에 몰입하기 마련인데 지금은 의료선을 달리면서 적극적으로 오히려 견제를 갑니다, 전태양.
네. 자, 시야에 걸리긴 걸렸고요.
시야에 들어왔어요. 시야에 들어왔어요. 자, 일꾼 숫자는 칠십칠 숫자는 오십칠 대 오십사로.
네.
자, 일단 현재 정명훈 선수가 세 마리 더 많습니다. 세 마리.
지금은 네, 서로 또 확장을 늘리면서 일꾼은 좀 어느 정도 생산했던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만약 여기서 일꾼이 털린다 이러면 진짜 차이가 쭉 벌어질 수가 있어요.
정명훈 선수는 어쨌든 지금 버티고 버텨야 돼요.
네.
전투자극제와 방패 업그레이드 그리고 공학연구소에서 업그레이드가 확실하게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서 당분간은 멀티 멀티 어, 돌려가며 상대방의 메카닉 병력과 대치 상황을 만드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자, 공격의 주도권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계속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전태양 선수.
네, 다 감지탑까지 건설을 해주면서 일단 견제에 대한 것만 전태양 선수가 막아주면 된다. 그리고 병력 생산하면 된다 생각하고 있는 거고요.
어, 한번 긁고!
자, 이렇게
예.
어?
긁어주면서 의료선이 하나가 돌아가는, 앞마당 쪽 돌아가는 그런 움직임 보여주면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
그 시선을 뺏어놓고, 자, 들어가지 않네요.
네, 그쪽 지역에는 시야 확보가 지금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네, 본진으로 가는 것보다는 앞마당 쪽으로, 아, 바, 바이킹 하나는 있어요.
그런데
근데 바이킹 하나 뭐 무시하고 들어갈 수도 있고요.
바이킹 하나가,
네, 전태양 선수가 지금 시간을 너무나 잘 벌고 있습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어쨌든 bionic 병력이 갖춰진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센터 쪽에 나가지고 상대방의 병력에게 압박을 줘야 되는데 메카닉 병력으로 중심을 잡아가고 있는 전태양 선수가 오히려 견제를 시도하면서
예.
자,
공성전차가 쌓이고 있다는 거.
자, 여기에 방, 저, 땅거미질이 있습니다.
자, 이것도
땅거미질에.
네, 그리고 홀드 잡아놔서
네,
예.
따라가진 않네요.
아까 한번 당했기 때문에 <laughs> 예, 또 당하진 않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자, 센터 쪽 병력을 끌고 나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정명훈 선수.
네, 각오는 있지만 지옥불 업그레이드가 완료된 화염차인데다가 불곰의 비율이 아직까지 높지 않은 상황이라서 이거는 조이기 라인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어, 조이기 라인을 형성하는 데에만 정명훈 선수가 만족을 해야 될 듯 싶습니다.
길이, 길이 엇갈리죠?
그렇습니다. 병력을 조금 더 모아야 될 그런 시점이에요.
네, 자, 스캔 여기저기 뿌려지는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성전차도 약간 더 필요하고요. 정명훈 선수.
자, 길게 선긋게 나서고 있는, 자, 이쪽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전태양 선수에게 계속 소모전 형태로 가자 라는 그림을 정명훈 선수는 그려야 되는데 계속 병력 돌려가면서 오히려 정명훈을 나오지마 나오지마.
보시는 것처럼 어디로 지금 병력이 오는 건지 계속 신경을 좀 거슬리고 있습니다.
네.
네, 위아래 계속 찔러보고 있기 때문에 어디 하나 지금 집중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을 지금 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전태양, 정명훈 선수가 뭐 확실하게 뭐 분위기에 휩쓸리냐 뭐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그렇습니다.
전, 어, 정명훈 선수 역시나 지금 병력을 잘 모아주고 위쪽 아래쪽 잘
네.
그렇죠.
견제 대비를 해주고 있는 그림이에요.
우직하게 나가고 있어요. 우직하게.
네, 문제는 공성전차가 너무 무난히 많이 쌓이고 있는 상태에서 인구수 이백이 차는 타이밍에 굉장히 큰 위기를 맞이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네, 밤까마귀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예. 그렇죠. 국지방어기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상황인데다가 이런 상황에서 전태양 선수의 머릿속에는 지금 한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네.
빈집에 대한 대비. 예, 감지탑 하나만 더 완성시킨 상태에서 공격 출동 명령 내리면 돼요, 지금은.
아, 뭐, 뭐 미사일 포탑이 감지탑도 있고 다 방어가 돼 있네요.
네, 본진정은 예, 미사일 포탑 어, 열심히 지어주면서 뭐 여차하면 자신의 군수공장을 지배하기 위한
와.
네.
어, 핵, 어, 핵폭탄급 드랍 이런 것들에 대한 대비 잘 돼 있고 나가면서 추가적인 제이 확장 주변에 감지탑만 하나 건설해주면 지금은 백 점 만점에 백 점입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bionic이니까 그러니까 drop에 대한 그런 걱정, 그러니까 빈집에 대한 걱정만 나름 대비를 하면은 정면에서는 화력으로 무조건 앞선다라는 전태양 선수 생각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감지탑 터렛, 아, 포탑, 예, 계속 많이 이제 건설을 해놓은 거고요.
미사일 포탑. 아우, 많아요.
이거만 안 당하면, 본진에 내가 drop만 안 당하면 그냥
뭐 날아, 뭐 날아 들어오네요. 여섯 시 옆쪽. 아, 예.
네, 정면에서는 무조건 앞설 수 있다는 생각이에요.
아.
예, 나가거든요. 슬슬 나가거든요. 정명, 그 전태양 선수가.
예,
예.
자, 아래길 통해서, 자, 병력을 움직, 움직여 되느냐 마느냐, 움직여 되느냐 마느냐.
밴시까지.
열두 시 지역에 빼는 이 정명훈 선수의 이 병력들은 빈집을 털기 위한, 예, 그런 병력들인데 감지탑 완성되는 그것조차도 지금은 읽히고요.
네. 어차피 지금 스캔을 다 나온 것도 아니에요. 예, 그리고 지금 어, 병력 자체도 어느 정도 대비를 하고 있고요.
자, 여섯 시 지역 경유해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아, 자, 들어와요.
자, 전태양.
감지됩니다. 감지돼요.
예, 이
감지 살짝 나갔어요.
아유, 못 가요.
아유.
네.
예, 이미 늦었고.
네, 자, 밤까마귀.
언덕 위에요. 게다가 여기 언덕입니다. 여기 답니다. 여기 미네랄
그렇습니다.
아래쪽 포격이 가능합니다. 위치 옮겨서, 자,
자원 다요.
예.
공성 모드 포격 개시.
지금은 아예, 예. 아, 이 지역을 포기만 할 수 있다면은 정명훈 선수도 포기하면서 그냥 한시적 멀티 돌려가고 그, 어, 병력 집중해가지고 상대방의 빈집 지역을 한번 노리는 플레이가 가장 최상일 것 같은데요.
네. 네, 지금 어차피 두시 지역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정명훈 선수의 판단이 좀 필요합니다.
자, 밤까마귀 밴시에 의해서 계속,
아, 밴시가.
자, 토르, 토르 있어요, 뒤에.
예.
자, 토로 있는데, 자,
이 플레임 좋아요. 예, 정면 병력
네,
들어갑니다.
돌리면서
자, 이걸로 한번.
정면, 정면, 정면. 자, 공성 모드 bionic 병력으로 추가 공격 됐습니다.
자, 이거. 자, 자, 왼쪽에서 시야 안 닿는 데서 이거 command center 감지한테 개거든 사령부.
자, 근데 건설 로봇이 잘 튀어나왔고요.
위로, 언덕 위로 올라갑니다. 그랬더니 뒤를 잡고, 뒤를 잡고 화염차가 와서,
자, 위쪽도.
자, 그래도 불곰이 먼저 맞아주면서 지금은 좋은 싸움 한 거예요. 이 정도면은, 예, 국주방위가 펼쳐지면서 전태양 선수가 결국 이기는 싸움이기는 한데 상대방의 병력을 빼게 만드는 효과도 얻어냈고, 그런 사이에 어쨌든 두시 지역에서도 자원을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원줄 하나가 더 늘어나 있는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멀티 멀티 빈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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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형태로 정명훈 선수가 공격 형태 가져간다면 전태양 선수 지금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이번 공격이 전태양 선수는 반드시 실효를 거둬야 됩니다. 여기는 최소한 들 수 있는, 아니면 라인을 걷어낼 수 있는 그런 공격이 돼야 되거든요.
자, 포격이 계속되는 건데 공성전차 공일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전태양 선수는 몇 업이 돼 있죠? 공이업.
공이요.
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차이.
네, 여기를 자원 피해를 완전히 주지 못하면 두시가 너무나 원활히 돌아가고 있어서
자, 떨구는데요.
머리 위쪽으로.
머리 위에 불고.
네, 이런 식으로 걷어내지게 되면은 자원 차이가 벌어지거든요.
자, 일단은 눈앞에 가시를 또 뽑아내는 정명훈 선수입니다.
네, 여기서 계속 싸움만 해주면 어차피 열 시 쪽에다가 해병이 갖다 놨기 때문에 여긴 멀티를 안 하고 있잖아.
그렇죠.
그럼 여기서만 계속 교전만 해주면 내가 자원에서 무조건 앞선다
요걸 고스란히 이득.
네.
라는 정명훈 선수 생각입니다.
항상 bionic을 mechanic을 가는 선수를 상대로 해서 소모전 형태로 경기를 끌고 가야 되는데 지금 그런 상황을 잘 맞이했습니다. 정명훈 선수. 지금까지 정말 끌려다니던 경기 운영이었었는데 한 번 병력을 돌려가지고 상대방의 병력을 빼게 만들면서 멀티 지역에 타격을 준 거.
네.
그와 동시에 두시 지역에 멀티를 늘려나가는 이 정명훈의 경기 운영 자체가 전태양이 절대 이제는 유리하지 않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게끔 하는 좋은 경기 운영
그렇죠.
자, 들어가죠.
능력이었어요.
무서울 게 없죠. 또 뽑으면 되니까.
자, 소모전을 유도하고 있는 정명훈 선수입니다.
자, 자, 이게 자, 뒤쪽에서 떨어졌고요. 앞쪽 탱크가 이제 적지도 않습니다. 정명훈.
자, 이게 한꺼번에 소진돼서 똑같이 계속 밀린다면 모르겠습니다만 아닙니다요.
또 뽑으면 되거든요. 또 뽑으면 되거든요.
그렇죠. 쓸 만큼 돈이 많아요.
정명훈.
자,
자, 이쪽에서 더 한 번 더 밀리면은 왼쪽에 있는 멀티가 위험한 전태양 선수예요.
예. 그렇죠. 게다가 메카닉을 갔는데도 불구하고 탱크 숫자에서 지금은 예, 비슷 내지는 오히려 밀리는 그림까지 이어지고 있어서요.
네.
예.
한시 쪽에 멀티 하나 더 늘어났고 전태양 선수의 지금 멀티는 일꾼이 제대로 붙지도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막 그렇죠.
네, 그리고 되게 가까워요. 불안한 멀티입니다, 저기는.
계속 여기만 때려주게 되면은 전태양 선수는 오른쪽 멀티를 신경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정명훈 선수의 오른쪽 멀티 그냥 내주는 겁니다.
자, 위쪽으로 길게 들어서는데, 자, 머리 위로 뚝 떨어지면 또 그것도 데미지가 있겠네요.
화염차라도. 네, 화염차라도 돌릴 수 있는 이런 움직임이 일꾼을 좀 털어줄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야 되는데 다
화염차. 아, 근데 봉쇄.
네, 확실히 흐름은 예, 넘어갔네요.
보고 있죠.
정명훈 선수에게 좀 공격의 주도권 그리고 전체적인 흐름이 넘어갔습니다.
이걸 다 보네요. 아, 이거 소식이 안 좋은 소식인데 라고 말할 것 같은데요.
네, 냉각탑까지 파괴를 하면서 동시 두 군데 멀티 타격 못 들어가게 하는 이런 꼼꼼함도 좋고요, 정명훈.
자, 돌아가는 것 자체가 지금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이게 그렇죠. 정명훈 선수가 크게 좀 덮는 것 같은데요.
네.
호, 예, 예, 예.
점점 덮을 수가 있죠. 그냥 밀봉할 수 있는 그런 상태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위쪽으로 간 병력도 신경 써야 되고 이 병력도 신경 써야 되는데요.
자, 이 감지탑에 들어오는 것 자체가 감지탑에 들어오는 것 자체가 부담이거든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를 신경 쓰게 되면 정면 뚫리게 됩니다. 잘못하면은.
아, 공삼업 불검이거든요.
예.
예.
잘 죽지도 않아요.
이거는 싸움이 됩니다, 지금은. 의료선에 힐도 받고 있는 데다가 어, 공상전차가 지금 공상 모드가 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퉁퉁포로 맞이했다가는 순식간에 녹아버리는 상황이라서
네.
자,
전태양 선수 굉장히 까다로운 상황이에요.
자, 또 하나, 둘 옵니다. 또 와요.
자 이쪽에 한 번 더 오게 되면은 아까와는 좀 다른 병력이거든요. 병력이 더 많거든요. 본진하다가도 왼쪽에 딱 붙어서 들어올 수도 있고요. dropship을 태워서.
네. 자, 말씀하신 것처럼 의료선이 대기를 하고 있는 탑승 대기 중.
네.
이거 다 태워서 그냥 왼쪽 딱 붙어가지고 들어와도 전태양 선수에게 엄청난 압박이거든요.
자, 그거를 스캔을 통해서, 자, 근데 지상으로 바로 그냥 육탄전!
어, 이거는 맞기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요.
육지방울이 나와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러도 네, 이러도 자원이 많습니다.
네. 잃어도.
정명훈 선수는요.
네.
그러니까 이걸 한번 제압을 해내고 화염차가 쭉 치고 나가 상대방 뭐 일꾼을 털어주는 뭐 그런 움직임이 나오면은 상세를 하는 건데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지 못합니다.
네. 그리고 전태양 선수가 열한 시 지역까지 좀 가져갔었다면, 멀티를 가져갔었다면 전투 순양함이라는 또 하나의 변수를 들 수가 있을 텐데 멀티가 좀 많이 늦었습니다.
센터, 센터 나오네요. 자, 한 걸음 더 전진을 하게 하고 있는 정명훈 선수입니다.
자, 여기는 언제나 조심을 해야 됩니다. 여기가 얇아지면은 언제든지 의료선에 태워서 내리면서 나와 라인 걷어낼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전태양 선수가 라인 하나가 걷어지는 거는 멀티 하나를 그냥 준다는 의미예요.
자, 그러면서 전태양 선수 열 시 지역 가져가는데 여섯 시, 아, 일곱 시 지역 근처가 위험해지기
아, 사령부.
네.
시작합니다.
어쨌든 전태양 선수는 대치 상황에서 밀리지 않는 국면만 계속 맞이를 하는 상태에서 열한 시와 아, 그 지역의 윗멀티까지 가져간 아, 그 상태까지 일단은 만드는 것이 전태양 선수의 첫, 제일 첫 번째 아, 나와야 될 선택이 아닐까 싶네요.
네. 그렇죠. 늦게 먹으면 늦게 떨어진다라는 거죠.
네. 그래야 또 이제 멀티를 가져가야 추가적으로 전투 순양함이라든지 뭐 공성전차의 숫자 상대보다 많이 늘려나갈 수 있는 거고요.
와, 지금 와, 의료선 너무 많이 모였거든요. 그러려면은 그런 상황과 반땅 싸움, 소위 말하는 그 싸움을 유지를 하려면 지금부터 들어온 한 세 번, 네 번의 공격을 깔끔하게 막아내야 됩니다.
아, 이게 뭘 의미할까요? 우주공항과 융합로.
네. 자원을 먼저 먹었으니까 테크도 내가 더 빨리 확보할 수 있다라는 생각.
네. 자, 이 선택.
정명훈.
자, 돌아가는데요. 돌아가는데요. 전태양 선수 돌아갑니다.
네, 하지만 저 지역은 행성요새를 끼고 있기 때문에 단순 화염차만으로는 힘들고요.
네. 자, 여기까지.
공성 모드가 되지 않을 자,
자, 들어가는데요.
자, 정명훈 선수 나온다.
국지방어기.
국지방어기 지금은 잘 싸웠어요. 전태양 잘 싸웠어요.
자, 넓게 잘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태양 선수.
그렇죠.
그리고 국지방역 밴시와 자, 템파.
자, 라인 걷어내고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저기 이거 두기 터지는 건데 이쪽 두기 터졌어요.
네, 이거 공성전차 밀어내고 오른쪽으로 더 위로 올라가야 될 거. 추가 병력 안 오나요? 올라가야죠.
네, 그래도 전태양 선수 지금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게 뭐냐면 많은 숫자의 병력이 빠지면 안 됩니다. 병력이 빠진 틈에 자신의 본질 지역으로 멀, 어, 빈체, 예, 이런 이 정도면 좋아요.
요 정도면 괜찮아요.
네.
이 정도면.
예, 어쨌든 한 두세 개만 때려도 이 지역의 행성요새를 파괴하는 건 시간 문제니까.
자, 사령부 닿을 정도로, 자, 이 정도면 진짜 훌륭하거든요.
전태양은 이러면서 열 시 멀티 가져가는 게 큰 목표지 경기를 이기겠다는 생각을 지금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자, 이 타이밍에 병력이 약간 길게 늘어서 있을 때,
아하!
어, 전태양 좋은데요. 플레이 좋은데요.
자, 앞쪽으로 탱크, 야, 공성전차만. 아, 근데 지금 더 왔어요.
어, 이 위, 포지셔닝이 괜찮습니다.
예, 좋죠.
자, 병력이 더 왔습니다.
예, 징검다리 형태로 지금 공성전차가 자리 잡고 있는 와중이라 예, 달려들기 힘들어요.
네.
바이킹도 공중에서 도사리고 있고요.
자, 입장이 좀 바뀌는 것 같은데 정명훈 선수가 속도를 좀 내고 이렇게 되면은 이 어, 북서쪽은
네, 여기 너무나 바이킹 많이 있기 때문에 의료선이 좀 피해가 크거든요.
예.
다른 쪽으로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정명훈 선수가 그렇다고 해서 일곱 시를 친 것도 아닙니다.
네, 아래쪽 지역을 한번 노려볼.
그러니까 아래쪽을 얇아진 그 지역을 쳐도 자, 이거
네, 빨리 선택을 해야 돼요. 지금 열 시까지 아까와는 다르게 완전히 돌아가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이 열, 여기가 털리면요. 한 시, 두 시도 같이 털립니다.
네, 이러면 오히려 정명훈 선수가 반대로 급해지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게 죽은 병력이 돼버렸어요.
네.
자,
자, 이거 빨리 판단을 내려야 되는데요.
그래서 예, 선택을 예, 좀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여기를 라인을 걷어내지 못한다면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이건 무조건 여섯 시 가야 돼요. 이제 가야 돼요. 예.
근데 동시에 지금 전태양 선수가 전리품 얻으라고 있어요. 멀티가 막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예, 사실 지금 이 의료선이 떨어져서 가장 좋은 지역은 열 시가 되겠죠.
네.
예, 근데 열 시를 가게 되면 어쨌든 어,
두 시 위험하죠. 열 시 가면은.
네, 병력이 다 위쪽에 주둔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약간 가기가 버거웠는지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 정명훈 선수예요.
자, 정면 돌파인가요? 근데 이 근처, 이 근처, 이 근처도 저기.
자, 풀었을 때, 자, 스캔 들어갔거든요.
예, 서로서로 위치 파악이 끝난 상태. 자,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고 두 시를 향해서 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공중을 장악하는,
자,
이게, 이게 뭐예요? 연쇄 반응이 일어난다고? 아, 일단 거기까지 가지 못하네요.
자, 너무 깊숙하게, 그렇죠.
네, 전태양 선수는 욕심 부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너무 깊숙하게 들어갈 필요 없이 어차피 두시 지역은 자원 아까부터 먹었던 지역이거든요.
네.
자, 내주고 전투수정함으로 바꾼, 지금 전투수정함 생산하는 게 정명훈 선수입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자, 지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는 전태양 선수.
여기, 예.
자, 지상, 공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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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중병력.
예. 의료선이 어디 갔죠? 예, 의료선에 다수가 타고 있었었는데, 예. 이 지역, 예, 이게 중요할 수 있어요.
자, 위쪽 지역에는 아, 어, 수비 병력이 좀 약간, 이건 병력이 배치가 안 돼 있는 상태거든요.
예, 중앙에 틈이 생겼어요.
아예.
중앙에.
네. 아, 여긴 약간 좀 허술한 멀티네요. 내리면 그냥 파괴가 되는 멀티입니다.
자, 서로 위치 선점을 위해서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원이 많긴 한데 지금 병력을 갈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병력으로 전환을 못하는 전태양 선수입니다.
네.
자, 열 시 지역을 치는 선택. 자, 재빠르게 철수합니다.
아, 진짜 양 선수 할 수 있는 최고의 판단만 내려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이쪽도 위험해요.
예.
그리고 이럴 때 전태양 선수는 퇴각을 하냐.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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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예, 병력이 지금 이백이라서 전태양 선수가 다른 병력을 좀 뽑을 수가 없는 그런 입장이에요.
예.
자, 이쪽 밑에도요. 자, 위험합니다. 탱크 라인 좀 기동성에서 앞서기가 힘든 상황인데요.
자, 돌아오느냐 아니면 진격이냐인데, 자,
자, 들어왔죠. 이것도 날려야 돼요.
아, 진짜.
동시에 타격을 주고 있는 정명훈 선수.
예, 뜨면은 바이킹, 아래는 해병 물고. 그리고 지금, 예, 밤까마귀 숫자가 많아서, 예, 밤까마귀 숫자가 많아서 지금 공중을 장악당한 것이 정명훈에게, 아, 전태양 선수에게 굉장히 뼈아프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본격 모드. 네, 자, 본격 모드로 내려와서 일단은, 어, 즉시를 따져보게 되면은 정명훈 선수가 조금 더 재미있지 않았나요?
지금은 예, 좀 비슷한 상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비슷하다.
예, 근데 전투 순양함이라는 최종 테크가 확보가 되는 시점이고, 어쨌든 쌓아놓은 자원이 정명훈 선수가 있는 상황에서 최종 테크, 게다가 밤까마귀 숫자가 많다는 거,
네, 근데 체제가 네,
예.
네,
예, 공중을 장악당할 수밖에 없다는 거, 이게 전태양 선수에게 굉장히 큰 부담인데,
체제가 전환이 됐을 때 이 전환된 체제를 가지고 지금 먼저 어, 그 뽑을 수, 칼을 뽑을 수 있는 쪽이 정, 정명훈 선수거든요.
자, 전투수장은 나와 있는 상태.
자,
자, 이럴 때 저 전태양 선수 선택은?
예.
네, 멀티를 내려앉혀놓고 한시를 복구를 하고 나서
아, 이게 진짜 골치 아프네요. 이게 진짜 아픈 것 같습니다, 이게.
네, 기동력에서는 전, 네, 정명훈 선수가 계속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겁니다.
예. 풀업 해불이거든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전투 순양함을 모은, 네, 지금 이 상황에서 한번 칼을 뽑아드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느 한 곳을 뚫어주는 것도
네.
네.
정명훈 선수 좋아요.
전태양 선수가 조금씩 말려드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 이 이창과 이 지상군 가지고 과연?
자, 그래서 좋은 자리 한 타이밍이라도 빨리 잡고서 상대방의 전투 순양함과 대결하겠다는 이 생각은 좋아요.
자, 밤까마귀. 네, 밤까마귀 많아요.
좋습니다. 멀티 지역까지 타격할 수 있는 지역까지 가야 돼요, 근데.
자, 밤까마귀 많습니다. 위에 많이 떠 있어요.
밤까마귀도 많고 전투장관도 꽤 있고, 자, 뒤로 태양하기 시작하고 있는 전, 전태양 선수의 메카닉 병력입니다.
아, 예, 전투 순양함이 진짜 토로는 어, 야마토!
자,
자, 뒤를 쫓으면서 넘어오지 마라라는 것을 외치고 있는 정명훈 선수입니다. 자, 그럴 때 또 치다.
아, 전태양.
야, 두 선수 수준 높네요.
그렇습니다. 예, 빈틈을 노리는 플레이 정말 잘해주고 있고요.
네.
네, bionic 병력에서 전투순양으로 전환이 되면 전투순양 역시 기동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또 오히려 역으로 이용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네네네. 자, 두 선수 모두 주거니 받거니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계속해서 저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오니까 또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전태양 선수입니다.
아래쪽, 그렇죠. 아래, 이거, 이거 참 정말 두 선수 수준이 높아요.
예.
예, 근데 정명훈 선수 잘하고 있는 게 뭐냐면 소수의 불검을 계속 섞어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공성전차와 싸움이 되고 있어서 좋은 자리 선점하기가 전태양 선수가 너무 힘들어요. 예, 저기 단 세 개의 불검이지만 일단 백 불검이거든요, 지금은.
자, 또 전투순양. 네.
예.
자, 아래쪽으로 또 내려오면 또 위쪽으로 한번 칠 준비를 하고 있는 전태양 선수입니다.
네, 자, 아래쪽으로 정명훈 선수 병력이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네. 시간이 갈수록 이거는 정명훈 선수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전태양 그래서 어떻게든 상대방의 자원줄을 말리기 위한 노력을 꾸준하게 하고 있는 건데 전투 순양함이 갖춰진 정명훈이 그거를 가만 놔두고 있을 리가 없죠.
자, 인구수는 이백 꽉 차 있는 전태양 선수, 그리고 백육십일,
아, 이
네.
백팔십일.
불검 진짜 명예훈장 줘야 돼요, 저거는.
전면전이 안 되기 때문에 자, 일단 위로 또 올라가고 있는 전태양 선수거든요.
네.
자, 위쪽에 있는 멀티는 이번에 확실히 좀 깰 수 있는 상황까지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쪽 멀티.
자, 그쪽으로 반응을 보기 시작합니다.
자, 가다가 하나 잡을 수 있고요. 배틀크루저 아직 올라오면 시간 멀습니다.
자, 그래서 화염차를 동시에, 자, 동시에, 동시에 타격을 주기 시작합니다.
자,
자,
전태양 선수.
리페어가
리페어!
깨집니다.
깨졌습니다.
올라가야죠.
자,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자, 올라가서 하나 더.
자, 이게 기동력을 살려야 되는 전태양 선수고.
그렇습니다.
추적미사일!
자, 느려요.
추적미사일! 자, 아래쪽은 어떻게 되냐, 아래쪽은.
예, 어쨌든 소기의 성과를 걷어냈습니다. 이 정도면 전태양 선수 멀티를 하나 파괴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예.
그렇죠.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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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그러면서 화염차!
자, 좋습니다.
이거, 이거.
그리고 왼쪽에 있는 멀티를 돌리고 있는 전태양 선수예요.
그리고 먼저 먹은 쪽이 먼저 떨어진다는 거죠.
자, 이쪽에는 많은 병력 올 필요 없고요.
아, 이거는 결국 최종 상황까지 한번 지켜봐야 될 듯 싶습니다. 예.
자, 더 올라가죠.
전,
한 번 더.
전투 순양함 근데 많이 쌓이기는 한쪽이 정명훈 선수라서 단 한 방 싸움을 했었을 때 정명훈 선수 쪽으로 많이 승기가 기울 것 같기는 한데 토르도 좀 있고 이쪽에 바이킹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리고 정명, 아, 전태양 선수 역시나 지금 자원을 계속 이제 원활히 먹고 있습니다. 네, 계속 축적해 두고 있는 그런 싸움이에요.
네. 게다가 늦게 먹었죠.
이백, 그렇죠. 이백이 한번 갈려서 인구수가 떨어졌을 때 다시 한번 지구력에서도 한번 전태양 선수가 힘을 낼 수 있는 체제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예. 근데 진짜 잘하고 있는 거 아까도 좀 언급을 해드렸지만 해병과 불검을 계속 섞어주고 있습니다. 이게 이게 진짜 까다로워요. 메카닉을 할 때는 불검이 죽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공격조차는 녹여버리거든요.
네, 그 완전히 전투 순양함으로 전환을 완전히 백 퍼센트 다 했을 때는 기동력에서 밀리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동력에 대한 보완을 이런 병력으로 해주고 있는 정명훈 선수입니다.
네.
자, 기동성 있게 빠르게 자, 센터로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네.
파괴력 자체가 지금은 정명훈이 월등히 앞서고 있어서
네.
아, 근데 가다가 지금 센터 다시 모이기 시작하는데요, 센터에.
아, 쉽지 않네요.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결단을 내리기가 쉽지 않다는 얘기죠.
예. 네, 어쨌든 칼자루는 정명훈 선수가 쥐고 있습니다. 전투 순양함을 많이 쌓이게 했고 해병과 불곰이 없는 상태도 아니고, 예, 게다가 밤까마귀 숫자가 많아요.
네. 공격권이 있고 상대가 멀티를 먹고 있으니까 상대가 멀티를 안 먹으면 전태양, 정명훈 선수가 들어갈 필요가 없죠. 배가 고픈데. 근데 멀티를 먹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칼을 뽑아야 됩니다. 그거 갖고 있어요. 정명훈 선수가 그 칼을요.
자, 가스 상황이 정명훈 선수가 좀 부족한 상황이고요. 전태양 선수는 지금 현재 저축을 하고 있습니다. 인구수 백구십구.
네, 공성전차의 비율을 어느 정도 숫자 마, 어, 유지하는 것, 이것도 전태양 선수에게 굉장히 중요하고, 정말 양 선수가 유닛 조합을 하는 데 있어서 한순간이라도 삐끗하면 이거는
네.
네.
순식간에 기웁니다.
그렇죠. 자, 아래쪽으로 대각으로 내려오기 시작하면 서로 서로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전태양 선수, 아, 정명훈 선수 센터 지역 경유해서 이쪽에서
예.
자, 들어가는데요.
바이킹과 함께.
자,
자, 교전이 벌어집니다. 저 공성모드, 공성모드.
자, 국지방어기! 주정미사일 국지방어기 난리가 났습니다. 대우주전쟁!
자, 이건 아래쪽에 해병 부금이 고성전차 녹이 있고 다시 근데 고성전차는 의미가 없죠.
아, 자, 나는 배틀크루저가 전투수다가 죽질 않습니다.
전투 아! 전투 수양함 그리고 국저 어,
예,
지금은 씹어먹죠, 씹어먹죠, 국지방어기를.
바이킹
이건 돈이 아무리 많아도 자원이 아무리 많아도 극복할 수 없는 인구수까지 벌어졌는데요.
밸런스. 자, 균형이 확 깨지기 시작합니다. 자, 인구수 구십일로 뚝 떨어진 전태양 선수.
예.
제제!
제제. 정명훈 승리.
예, 오랜만에 보는 전투 순양함의 위험이네요.
네, 정말 순간 판단에 의해서 모든 것이 그르쳐질 수도 있는 상황에서 두 선수 아, 정말 좋은 경기를 보여줍니다.
네, 경기가 끝날 때까지 화력과 그리고 기동력에서 계속 앞섰던 정명훈 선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전투 순양함만 운영해서 상대방에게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bionic 체제를 어느 정도 고수를 하면서 돌아오는 견제까지 막아주고 정면에서는 뚝심 있게 듬직한 또 전투 순양함 부대를 또 모아놨었기 때문에 정면 한방과 그리고 게릴라까지도 훌륭한 수비를 해낼 수 있었던 정명훈 선수였습니다.